오늘 우리 창세기 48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 벧엘의 약속 전수와 지난날의 회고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야곱은 이제 인생의 마지막의 삶을 돌아보면서 상실과 또 회복 이후에 이제는 마지막을 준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곱은 짧게 자신의 삶을 회상하면서 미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봅니다. 젊었을 때부터 추구했던 축복, 이제 그 축복을 자신이 아닌 자녀들을 향해서 베푸는 은혜를 보게 됩니다. 임종 직전에 이제 눈이 어두운 상태에서 축복하고자 하는 이 야곱은 어떻게 보면은 이삭의 모습과 참 비슷해 보이지만 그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예언하는 그러한 은혜를 가지고 야곱이 이제 축복하는 것을 보게 되죠. 야곱의 축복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을 따라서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이삭을 통해서 또 야곱을 통해서 주시는 그 축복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마지막에 이 야곱을 참 귀하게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것을 보면서 정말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정말 다른 사람의 은혜를 나누고 축복하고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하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애굽 전체를 다스리는 자리까지 오른 그 요셉의 모습을 보면서 아마 야곱은 아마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라는 마음의 고백을 했을 것입니다. 애굽의 총리를 아들로 둔 야곱, 또 애굽에서 또 17년을 또 아주 축복과 은혜를 경험하는 이 야곱의 삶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은혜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1절에서 7절의 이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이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요셉이 자녀들을 데리고 찾아가는 것을 보게 되죠. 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러한 일들 후에 요셉은 아버지께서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갔습니다. 여기까지 1절 먼저 보면요. 아버지께서 편찮으시다 이 말을 듣고 두 아들 바로 에브라임, 므낫세 데리고 2절 봅니다. 시작. 야곱은 아들 요셉이 왔습니다라는 말을 듣고 곧 기운을 내서 침대에 일어나 앉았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최고의 권력자 자리에 앉아 있잖아요. 그런데 야곱은 요셉에게 가나안 땅, 그가 이 고난 가운데서 또 이 베델에서 하란이라고 하죠. 그 길에서 돌베개를 자면서 하나님을 만났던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야곱에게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약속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앞으로 주실 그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죠. 3절 4절 같이 볼까요? 시작. 야곱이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가나안 루스에 내게 나타나셔서 내게 복을 주시며 나는 네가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하게 하겠다. 내가 너로 여러 민족을 이루게 하고 이 땅을 네 뒤에 올 자손들에게 영원한 유업으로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하는 거예요. 이 루스, 그 베델이죠. 집을 떠나 하란으로 향해 그 모든 길에 돌베개를 베고 잔 그때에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고 그 약속을 받았던 그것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것이 참 중요한 믿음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만났던 그 경험, 어떻게 보면은 정말 그것이 장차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축복하시는 은혜, 이것이 장차 또 요셉에게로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5절 6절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이곳 내게로 오기 전에 이집트에서 내게 태어난 이 두 아들 이제 내 아들과 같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르우벤, 시몬처럼 내 아들이 될 것이다. 내게 난 자식들이 너의 아들이 될 것이다. 유업이 있어서 에브라임, 므낫세 자기 형들의 이름 아래에 나란히 포함될 것이다. 그러니까요, 이게 참 재밌는 거예요. 요셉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두 배로 상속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자녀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원래는 이게 순서가 어떻게 돼야 되죠? 응? 므낫세와 에브라임. 왜 여러분 성경의 순서가 되게 중요해요. 에서와 야곱이잖아요. 첫째가 항상 어떻게 되죠? 먼저 오는데 여기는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유업에 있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 둘째가 먼저 나와버렸어요. 이게 실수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우리 항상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냥 들으면 에브라임이 첫째인 줄 알아요. 첫째가 아니라 에브라임이 둘째 동생이에요. 이건 요셉의 아들이잖아요. 그런데 야곱이 불러다가 뭐라 그래요? 내 아들이다. 그들 다음에 내게는 자식들이. 시므온처럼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앞에 나오죠. 5절에 두 아들은 누구와 같다? 내 아들과 같다. 야, 그러면 여러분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요셉의 아들이 누구의 아들이에요? 야곱의 아들이에요. 그럼 어떤 개념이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아니라 유다로 가는 거예요. 요셉의 아들들을 누가 데려갔어요? 야곱이 내 아들과 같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손자잖아요. 손자를 할아버지가 누구의 위치처럼 아들의 위치로 올려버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올려버리는. 그러면서 또 뭐예요? 므낫세 에브라임이 아니라 뭐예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순서가 바뀌어버려요. 6절 그들 다음에 내게 난 자식들이 뭐예요? 너의 아들이 될 것이다. 이게 무슨 촌수를 우리가 이게 순서대로 가야 되는데 이게 손자가 아들 위치로 올라와 버리는 거예요. 유업에 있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자기 형들의 이름 아래에 나란히 포함될 것이다. 므낫세 에브라임이 아니라 뭐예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여러분, 라헬은 요셉과 베냐민을 낳은 어머니죠. 요셉을 통해 에브라임과 므낫세 낳게 되죠. 그런데 라헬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어머니가 되는 것 같은 그러한 위치로 올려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후에 지파를 이룰 때 이스라엘 민족으로 형성되는 후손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으로 유지되는 하나의 지파를 이루는 큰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후손에 남겨줄 가장 중요한 유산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인데 순서를 어떻게 했다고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이 뒤에 보면은 둘째에게 오른손으로 축복. 이 오른손은 하나님의 힘과 하나님의 축복의 가장 큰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과거에 그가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축복을 받았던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 눈이 어두웠던 이삭과 또 눈이 어두웠던 야곱과 이렇게 비슷해요. 그런데 여기서 큰 차이가 있어요.
이삭은 야곱을 축복했는데 그게 실수로 축복한 것이죠. 그러나 실수로 축복한 것도 야곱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만 줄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야곱의 축복은 어때요? 실수가 아니에요. 이건 의도한 거예요. 일부러. 7절 같이 볼까요? 시작. 내가 핫단에서 돌아올 때 <clears throat> 라헬이 가나안 땅 에브랏 얼마 남겨두지 않은 곳에서 세상을 떠났다. 그래서 내가 에브랏으로 가는 길목에 그녀를 묻어주었다. 에브랏 베들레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어머니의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8절 봅시다. 시작. 그리고 이스라엘이 요셉이 또다시 말했습니다. 이 아이들이 누구냐? 아버지에게 말했습니다. 이 아이들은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아들들입니다. 이스라엘이 말했습니다. 내가 축복해 줄 테니 그들을 내게로 데려오너라. 할렐루야. 여러분, 야곱이 두 손자를 안고 축복을 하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야곱은 비록 육신의 눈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아들들을 보면서 일부러 에브라임을 먼저 축복하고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눈으로 손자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눈이 잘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앞으로 이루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지혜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애굽의 총리직에 올라가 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축복을 주시는 그 아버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0절 같이 봅시다. 시작. 나이 때문에 이스라엘 눈이 어두워 잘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요셉이 자기 아들들 그에게 가까이 데려. 그러자 야곱이 그들에게 입맞추 껴안았습니다. 11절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네 얼굴을 다시 보기까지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네. 하나님께서 내 자식들까지도 보게 하셨구나. 할렐루야. 참 귀한 말씀입니다. 야곱은 요셉을 다시 볼 것이라고 뭐라 그랬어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다. 하나님이 요셉을 볼 뿐만 아니라 요셉의 자녀들까지 보게 하시고 그들을 야곱의 아들들의 위치로 그냥 어떻게 버려요? 올려버려요.
그러니까 요셉과 야곱은 거의 같은 격이 돼버리는 거예요. 요셉의 아들이 야곱의 아들의 위치로 올라가 버리니까요. 이 촌수가 위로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생각해 보면 여러분, 원래 요셉의 형제들은 자기들이 한 짓을 생각하면 어때야 됩니까? 요셉에게 복수를 당한다고 해보면 형들은요, 감옥이 아니라 정말 죽을 만큼의 많은 죄를 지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요셉이 형들의 모든 죄를 어떻게 해요? 용서해주고 화해하지 않습니까? 요셉의 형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뭐예요? 죄인이에요. 우리는 그 형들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야, 우리도 요셉의 형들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요셉이 형들을 용서해주고 그들을 구원해주고 오히려 그들에게 엄청나게 많은 축복을 해줬잖아요. 또 나중에 그들이 이 애굽 땅의 모든 가축들을 어떻게 해요? 관리하게 돼요. 그 당시에 이 자료에 보면요, 바로가 관리하는 이 가축들이 이 얼마나 많은지 3,000명이 넘는데 그 가축들을 관리하는 사람들만 적어도 3,500명 이상 된다는 거예요. 그 가축들을 관리하는 사람들만 수천 명인데 그 사람들의 지도자가 누구예요? 요셉의 형제들이. 그러니까 곡식 얻어먹으려고 곡식을 사러 갔다가 고센 땅을 받죠. 또 그 나라의 온 가축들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되죠. 요셉의 형들은 죽어 마땅한데 감옥에 들어가서 정말 수년 동안 고생을 해도 부족할 만한 그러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죄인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요셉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또 야곱은 본인이 축복하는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본인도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요셉을 보게 하시고 요셉의 자녀들까지 보게 하시며 또 그 요셉의 자녀들은 또 야곱의 아들들과 같은 지파의 축복을 받게 되는 그런 애를 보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야곱도 요셉을 만난 것이 은혜이고 축복이고, 또 요셉도 자기의 자녀들이 또 아버지의 아들의 위치로 올라가는 그런 축복을 받게 되는 은혜. 또 요셉의 형제들은 어때요? 또 요셉의 형제들이 또 죽음에서 살아난 구원의 역사를 얻는 것처럼 이 성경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축복을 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축복을 받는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모든 사람 다 하나님의 은혜. 뭐 바로도 요셉 때문에 은혜를 받았죠.
여러분, 이와 같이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안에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창세기를 보면서 정말 우리 모두가 나로 말미암아 나의 자녀들이 또 내 이웃들이 또 우리 성도들이 여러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많은 축복을 받게 되는, 하나님을 만나는, 또 그들이 살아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한 사람 때문에 나라가 복을 받고, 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살아나고, 한 사람 때문에 역사가 바뀌는 그런 위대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정말 많은 변화가, 많은 축복의 은혜가 되어지는 그런 통로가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요셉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족이 살아나고 나라가 살아나고 또 야곱의 축복으로 인하여 또 많은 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하고자 하시는 귀한 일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그 약속을 바라보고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주께서 우리에게 야곱의 축복을 부어주시는 것처럼 우리도 축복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우리도 많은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 주님 하소서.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주께서.